안녕하세요, 풍산님들. 세 가지 보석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7일입니다. 오늘 보석난원 상품은 10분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아리입니다. 가격은 49만원이고 촉수는 3촉입니다. 대한민국의 풍란연합회 등록품 126호입니다. 중대형의 중투와 호반의 복합애를 가진 개체입니다. 뿌리도 누비근으로 나오고 꽃은 녹화로 핍니다. 그리고 입엽성의 희엽의 예를 가진 그런 개체입니다. 두 번째 상품은 항제입니다. 항제는 55만원이고 한 촉입니다. 외성에 이렇게 항호의 예를 가진 품종입니다. 이렇게 입장에 보시면은 항호가 있습니다. 소형으로 이렇게 잎이 두껍고 폭이 이렇게 넓은 희엽입니다. 봄이라서 뿌리도 하나 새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뒷면에 보시면 묵도 이렇게 살짝씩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 상품은 은풍입니다. 은풍은 70만원이고 한 촉입니다. 아직은 어린 촉입니다. 이렇게 입장에 잔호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늬가 아주 좋습니다. 얘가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거의 한풍입니다. 은풍의 백호를 한풍이라고 부릅니다. 네 번째 상품은 천평입니다. 천평은 75만원이고 한 촉입니다. 두엽의 모단예를 가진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옥금강에서 나와서 이렇게 옥금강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봄이 되면은 천엽이 이렇게 백서반처럼 올라옵니다. 뿌리도 니근인데 이렇게 핑크근이나 누비근이 나오기도 합니다.
천엽이 되게 뽀얗고 예쁩니다. 다섯 번째 상품은 천지연입니다. 천지연은 100만원이고 한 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무늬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백호 위에 핑크색이 이렇게 안토시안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 있습니다. 아주 예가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설문입니다. 설문은 100만원이고 한 촉입니다. 설문은 대한민국 풍란연합회에 13호로 등록이 되어 있는 개체입니다. 상강복륜의 예를 가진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세입이 상강 중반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밝은 올리브 그린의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잎장에 무늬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직은 어린 촉이지만 무늬가 랑 얘가 아주 좋습니다. 종자목으로 들이셔서 키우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상품은 주천왕 백호입니다. 가격은 20만원이고 촉수는 한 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잎장에 백호의 빗살호가 아주 골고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촉도 하나 나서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무늬가 좋습니다. 골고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꽃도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상품은 자옥입니다. 자옥은 25만원이고 세촉입니다. 소형에 잎살이 두꺼우면서 이렇게 무게 예를 가진 그런 개체입니다. 앞뒤로 이렇게 검띠 검은 목이 흐르고 있습니다. 최상의 품의 자옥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무기 송진처럼 터져 있습니다.
You hold the space where I can cry.
No questions asked, no reasons why.
이렇게 얘가 아주 좋습니다. 아홉 번째 상품은 호중천입니다. 호중천은 30만원이고 한 촉입니다. 항서반에 모단예를 가진 그런 개체입니다. 이렇게 한강 중반의 대복륜으로 완성이 되고 뿌리도 도군이 나옵니다. 색감이 되게 독특합니다. 개체수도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난입니다. 이렇게 파스텔 톤의 그런 색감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상품은 무명입니다. 가격은 100만원이고 촉수는 한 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기존에 없던 그런 난입니다. 이렇게 묵복륜이면서 또 이렇게 앞뒤로 묵이 흐르고 입엽입니다. 입엽의 소형종입니다. 되게 독특한 예를 가진 그런 개체입니다. 개체수도 그렇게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기부까지 이렇게 묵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긁어 놓은 듯한 또는 터진 듯한 그런 예를 가진 아주 독특한 그런 개체입니다. 보석난원 오늘 준비한 상품은 여기까지입니다. 풍산님들 감사합니다.